조금만 멀리. 여기, 여기 붙으면 아웃이다.
올라오긴 하는데?
일로 와, 일로 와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네, 자세 잡고 있으니까.
야, 힘들다, 이거.
아니, 해, 해. 그리고 계속 감아야 돼. 이거 뭐 완전히 꺾였는데? 낚싯대가? 천천히 가면 돼. 더 나가볼까? 여기 포인트 여긴데 더 나가볼까? 어떻게 할까? 다 나가 있긴 한데. 다 나갈까 그냥?
무슨 배지?
어? 몰라. 그 배는 찾지 말고. 못, 못, 못 따라가지. 뭐, 못 봤는데. 저거 다 문어 배거든. 더 나가볼까? 여기가 문어 포인트거든. 저번에 두 마리 잡은데? 똑같은 속도로만.
아니.
근데 완전히 꼬라 박았는데?
아, 너무 힘들어.
너무 힘들다고? 아직 안 보여. 어, 몇 메다야?
십칠.
와, 씨, 아직도 원래 그럼 몇 킬로짜리, 몇 킬로짜린데 이게.
이 옆에. 아, 몰라, 몰라, 이거. 아, 올라와.
올라오긴 올라오지. 야, 올라오네. 감기네. 감아, 감아.
야,
힘들어?
너무 힘든데, 이거?
<laughs> 홍아, 네가 힘들 정도면.
어, 꺾이는 거 봐.
어,
이 점 오, 이 미터.
다 왔어, 다 왔어.
보여?
아직 안 보여. 몇 메다야? 지금 읊어줘.
일 미터.
봐봐. 잠깐만. 와, 씨, 이거 이런 걸 떴으니. 이거 폐그물이지? 잠깐만. 잠깐 들어줄 수 있냐 이거? 아, 이거 너무 심하게 걸렸는데. 끊기지도 않, 끊기지도 않고. 이거 애기 버틸라나 모르겠네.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가서 개수가 버틸라나 모르겠어. 나 지금 여섯 개 먹었어. 아, 씨. 되면은 아, 어, 이거 끊어지지도 않고 잘, 잘 끊어지질 않아.
어?
그래가지고 더 힘든 것 같아 이거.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쪽으로 천천히 가면 천천히. 근데 조금 좀 조그마한 거지, 그지?
어.
잠깐만, 나 이거 이거 좀 걸게.
오 미터, 이 미터, 사 미터, 삼 미터, 이 미터.
앞쪽으로 조금 더 내밀어봐. 뭐 잡았다. 야, 진짜 씨, 너 짱이다 너 진짜. 어?
재밌까 보냈다.
<laughs> 재밌까 보냈다.
재밌까 보냈다.
포즈 좀 해라, 동아. 어. 사진 찍어줄게. 그거 알지? 포즈 할 줄 알지 이제. 어? 다이버들 있네, 다이버.
저거 내가 생긴 게 있잖아.
어.
저거.
자다가
미쳤어. 미쳤어, 미쳤어.
자면 낚는 건가?
미쳤어, 미쳤어.
자면 낚는 것인가요?
천천히 낚아, 천천히. 너무 빠르게 하지 말고 천천히 그냥 아까처럼 무슨 달래면서. 아직 안 보여. 몇 메다에?
오 미터,
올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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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.
삼 미터.
천천히, 천천히. 약간 이쪽으로, 이쪽으로. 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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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마. 이야, 야, 더 커, 더 커. 와, 씨.
아, 아, 자다가라.
아, 진짜 존나 잘한다, 진짜. 야, 이거 존나 커, 이거. 아씨, 내가 빼줄게.
뭐 또 찍어?
어, 잠깐만.
자면은 낚는다.
와, 씨. 야, 이거 주작 좀 해주면 안 되냐, 나?
아,
농담이야, 농담. 너 해. 어. 잠깐만, 한 번 더. 한 번 더 할게.
예헤.
맞습니다. 짱. 멍게 먹어도 될 것 같은데, 이거, 그지? 넣어볼까? 멍. 강릉항 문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놀러 오셔서 많이들 잡으세요. 안녕. 오래 살아있어? 응. 멍게도 하나 잡았어. 안 걸렸어. 아. 어? 이십 미터? 이거 찾아야 되나 보네. 열기 있네. 열기 있네. 이거 찾아야 되나 본데, 이거. 아씨, 이거 피곤한데. 이십 한 삼 미터?
한 마리 매달아 놓으니까 더 세졌어.
이거 열기하고는 맞나 보네, 이거. 어.
<laughs> 아, 형, 한 마리 물었으면은 냅둬.
왔다, 왔다. 어.
더 세진 거야.
아, 이거 좀 약간 더 세진 것 같은데. 이것도 한 마리지, 두 마리인 것 같은데, 이것도?
그래? 나도 두 마리일 것 같은데.
어. 여기 어군 있네, 여기.
좀 기다려야 두 마리 나오네, 이게.
두 마리 나오지?
어? 더 기다려야 두 마리 나오네.
하나네, 하나, 이거. 낚아, 낚아. 아유. 찾아야지. 여기 이렇게 어군 계속 있거든, 여기. 나 올리고 너 올리고 해야겠는데, 이거?
어, 열기 좋은데.
너 올리고 나 올리고 해야겠는데, 이거? 이거 계속 놓치면 잡아놓게 하면. 어이, 묵직하다, 야. 이십오 미터에 있어. 이십오 미터까지만 계속 내리면 돼.
이거 빠져나가면은 빠져나간단 말이야. 계속 하면은 그 저기 뭐야, 빠져나가잖아. 이거 열어야겠는데? 손으로 빼야겠다 그냥 다. 이거. 아, 되게 많이 지나가네. 이게 보이, 나 자꾸 그러면 돼. 한 마리 그냥 올라오면 낚아봐야 돼. 아, 아우 따가. 또 들어왔나 보다. 계속 있네 아무튼. 아, 한 마리 한 마리야. 씨. 감질나게. 어, 이건 크다? 하나? 그지? 뭐 섞여서 나오네. 어, 보니까. 어. 오, 씨. 아이. <laughs> 잘 낚네. 한 마리인데, 씨, 왜 이렇게. 한 마리가 묵직하다는 거야? 갔다, 갔다, 갔다. 아우. 야, 씨.